하나님은요, 약속하신 거 그대로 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민수기 이십삼 장을 한번 봅시다. 다 같이 십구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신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오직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다.
예, 하나님은요, 우리 인간과 같지가 않아요. 식언치를 않아요. 식언한다는 건 뭐예요? 말해놓고 그것을 말을 먹는 거예요. 네. 나 언제 그랬어? 어, 나 그런 적 없는데? 이런 얘기죠. 네. 하나님은 말해놓고 후회하지도 않고 내가 말 잘못했어. 아, 내가 응? 그거 취소야. 이러지도 않으셔요. 응? 없었던 걸로 하자. 이런 거 없어요. 하나님은 어찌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겠느냐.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모든 예언의 말씀들이 그대로 다 이루어질 거라고요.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도 이것도 사실이라는 거죠. 믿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거, 이것도 사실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간 모든 일에 대해서 냉수 한 그릇 떠준 것도 상을 잃지 않아요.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하십니다. 저는 그거 믿어요. 여러분, 성경이 무엇을 말해주고 있다고 그랬습니까? 로마 사 장 삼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이 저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요, 아흔아홉 살인데 하나님이 와서 뭐라고 하신 줄 아세요? 너 내년 이맘때 아들을 낳을 거다 그랬어. 기가 막힌 일이죠. 아흔아홉 살, 내년에 백 살이에요. 그리고 자기 아내는 팔십아홉 살인데 내년에 구십 살이라고요. 구십 살 된 우리 할머니가 내년에 자식 낳는답니다. 이걸 어떻게 믿어요? <laughs> 여러분, 믿을 수가 없는 얘기인데 아브라함이 믿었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셔. 하나님은 못하는 일이 없으셔. 말씀하시면 그대로 하실 거야. 하나님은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믿음을 뭐라 그래? 의로 여겨주셨다. 네가 의롭다. 네가 나를 믿어주니까 고맙다.
누가 여러분 뭐, 뭐 말하는데 거짓말 이러면 기분 좋겠어요? 네? 기분 나쁘잖아요. 남편이 말하는데, 아내가 말하는데 거짓말하고 있네. 이래 보세요. 얼마나 기분 나쁩니까? 예? 근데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는 분이신데 그분이 말씀하신 걸 갖다가 내 생각으로는 어떻게 이 나이에 아들을 낳아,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네, 이렇게 해버리면은 하나님을 거짓말한다고 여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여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얼마나 기분이 안 좋겠어. 어, 너는 나를 거짓말장이로 여기냐? 너는 그러면 내가 그거 못한다고 생각하니 나는 그러면 무능한 자로 여기는구나. 하나님 기분 나쁘시죠. 근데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실 것이라고 믿었더니 그 믿음을 의롭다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어? 하나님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도 믿어야 되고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하나님 계신 거는 내가 알지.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만나주신다는 것을 안 믿는다. 그러면 여러분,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는 걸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이행한다고 믿으면요, 여러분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기도. 틈만 나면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내가 하려고 하지 않고 자꾸 기도를 하게 돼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요한 사도는 요한일서 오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증거를 하셨는데 어떤 증거를 했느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 누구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은 자기 안에 증거가 있대요. 예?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거라 했어요. 예. 근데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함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에 대해서 증거했거든요. 뭐라고 말했냐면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 하나님이 증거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영생이 어디에 있느냐면 그의 아들 안에 있다는 거예요. 예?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우리 죄인이기 때문에 다 죄값으로 죽어야 되고 심판받아서 지옥불 속에 둘째 사망을 당할 수밖에 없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아, 이분이 나를 구원해 주러 오신 구세주구나. 아이고, 이분이 십자가에서 나를 구원하려고 그렇게 죽으셨구나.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그 안에 오시는데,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는 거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사람은 생명이 없다, 영생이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할 일은 그냥 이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다 같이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랬어요. 지금 여기 문을 똑똑똑 노크하시는 예수님 보세요. 문을 똑똑똑 노크하는데요. 이 문은요, 바깥에서 이렇게 열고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아니에요. 안에서 열어줘야만 들어갈 수 있는 문이에요. 예수님이 만약에 여러분 마음 문 앞에서 똑똑똑 두드리면서 난 널 사랑한다. 내 마음에 와도 되겠느냐. 그럴 때 여러분은 뭐라 그러겠어요? 예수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제 안에 오셔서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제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하고 여러분이 마음 문을 열면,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사람 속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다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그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돼요. 네. 이 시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으시고 한번 들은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약속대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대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처녀를 통하여 탄생하리라 한 대로 처녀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돼서 아무 죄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과 나를 구원하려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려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두 손발에 못 박히시면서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산산이 찢어져서 그 거룩한 피를 여섯 시간씩이나 흘리시면서 왜 돌아가셨습니까? 나를, 이 죄인을 구원하려고 이 죄인을 대신해서 벌받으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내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나를 구원해 주시려고 이 땅까지 오신 거룩하신 하나님, 어떻게 죄인처럼 그렇게 취급을 당하셨습니까? 내가 받아야 될 벌을 대신 받으시고, 내가 받아야 될 저주를 대신 받으시고, 내가 받아야 될 심판을 대신 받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의 구원자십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제 마음에 오셔서 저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이 마음 문을 열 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십니다. 어, 주님, 제 마음에 오셔서 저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